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해하기 쉽게 법률 상식을 전해드리는 택수의 투시경 이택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당설정, 가압류 등이 되어 있는 토지, 건축 허가나 타인을 위한 사용 승낙 가능한가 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타인의 토지에 건축을 하거나 할 경우 토지 소유자로부터 토지 사용 승낙을 받아야 할 경우가 많습니다. 더욱이 이와 관련된 법률 관계가 매우 까다로운데 관할 시군 담당 공무원은 법률 전문가도 아니고 또한 그들은 민원이 생기는 것을 몹시 싫어하다 보니까 민원이 발생할 염려가 있으면 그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아오라고 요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토지 사용 승낙을 해 주었다는 것은 토지의 소유권은 그대로 갖고 있지만 이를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권한은 타인에게 이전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토지는 소유권은 그대로 갖고 있더라도 예컨대 돈을 차용하고 담보로 저당권 설정 등기를 할 수도 있고 채권자가 압류 및 가압류 등기, 또 가처분 등기를 할 수도 있고 또 소유자가 타인에게 지상권 등기, 지역권 등기, 전세권 등기, 임차권 등기 등을 해줄 수도 있는 등 그 종류가 매우 다양합니다. 이러한 종류의 등기가 되어 있는 토지에 대하여 건축 허가를 받거나 소유자가 타인에게 사용 승낙을 해준다는 것은 기존 권리자와의 사이에 이해가 충돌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러한 경우에 토지 소유자가 건축 허가를 받거나 아니면 타인에게 토지 사용 승낙을 할 경우 기존 권리자로부터 동의를 받아야 하는지, 각도를 달리해서 허가관청에서는 예컨대 타인의 토지에 건축 허가를 하거나 타인 소유 토지의 진입로를 개설하는 조건으로 건축 허가를 하여야 할 경우 당연히 그 타인으로부터 사용 승낙을 받아야 하는데 그때 기존 권리자의 동의가 필요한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저당권 또는 근저당권이 설정된 경우입니다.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다는 것은 저당 채무자가 채무를 변제하지 못할 경우에는 저당권에 기하여 경매, 즉 임의경매를 신청하여 채권을 회수할 수 있다는 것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토지에 경매가 개시되었을 때에 이 채권자 입장에서는 그 토지가 이 고가로 낙찰되기를 희망하지요. 그런데 그 토지에 건물이 축조되어 있거나 타인이 사용 승낙을 받아서 건물 부지나 도로로 사용하는 경우 경매에 입찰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응찰하기를 꺼려하는 경향이 있을 게 명백합니다. 그렇다면 근저당이 설정된 토지에 건축 허가를 받거나 그 토지를 타인에게 사용 승낙할 경우 근저당권자의 동의를 받아야 하느냐? 저당권이 설정된 경우에는 그 저당권자가 그 토지를 사용 수익할 권리까지는 없습니다. 오직 담보가치에만 영향을 미칩니다. 통상 이와 같이 동의를 받아야 하는지가 문제될 경우 법률이 특별히 동의를 받아야 한다는 제한 규정을 두고 있지 않다면 원칙적으로 동의를 요하지 않는다고 해석해야 합니다. 현행법은 이에 대하여 제한 규정을 두고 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저당권자의 동의 없이 건축 허가를 받을 수가 있고 또 타인에게 사용 승낙도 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 압류, 가압류의 경우입니다. 압류나 가압류는 금전채권자가 자신의 채권을 확보해 두기 위하여 소유자의 동의를 받을 필요도 없이 일방적으로 법원의 결정을 받아서 등기부에 기재하는 것입니다. 토지 소유자가 건축 허가를 받거나 타인에게 사용 승낙을 해주어야 할 경우 이와 같이 압류나 가압류 등기가 되어 있을 때에 그들의 동의를 받아야 하느냐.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모 지자체에서 건축 허가를 함에 있어서 그 토지에 제3자의 압류 등기가 되어 있었고 허가청에서는 압류 채권자의 동의를 받아오라고 보완 요구를 했습니다. 그러나 압류권자는 자신에게 이로울 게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동의를 해줄 리가 없었고 허가청에서는 압류권자의 동의가 없다는 이유로 건축허가 신청을 반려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이 법제처가 2011년 1월 28일 안건번호 10-0464호입니다. 유권 해석을 한 게 있습니다. 즉 법제처는 건축법 11조의 건축허가를 신청할 경우 허가권자는 해당 건축물의 신축에 대한 압류권자의 동의가 없다는 이유로 해당 건축허가 신청을 반려할 수 없다는 해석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건축법 등 관련 법령에서 압류권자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는 제한 규정을 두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압류 등기가 되어 있을 경우에도 이를 동일하게 해석하여야 할 것이고, 나아가 압류나 가압류 등기가 된 토지에 사용 승낙을 할 경우에도 압류, 가압류권자의 동의가 필요치 않다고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해당 토지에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가처분 등기가 되어 있는 토지에 건축 허가를 함에 있어서 가처분권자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지에 대하여 법제처가 유권 해석을 한 실례가 있습니다. 법제처는 2016년 7월 20일 안건번호 16-0160호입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주택건설 사업을 시행하려는 대지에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로서 그 가처분 채권자가 관련 본안소송에서 승소 확정 판결을 받거나 이와 동일시할 수 있는 사정이 발생하기 전인 경우에는 해당 대지 소유권자의 사용 승낙만 받으면 그 가처분 채권자의 동의를 받지 않거나 가처분 등기를 말소하지 않더라도 주택법 16조 4항 2호에 따른 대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확보한 것으로 볼 수 있다고 해석을 한 것입니다. 결론은 가처분권자의 동의가 없어도 건축 허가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를 유추해 볼 때 가처분 등기가 되어 있는 토지에 대하여 타인에게 토지 사용 승낙을 함에 있어서도 역시 가처분권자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넷째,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소유권의 중요 요소는 이 처분권과 사용수익권입니다. 이 경우는 그중 이 사용수익권을 타인에게 이전한 경우입니다. 이와 같은 권리는 등기부에 기재되어 있어서 누구든 그 확인 열람이 가능하고, 한편 그 권리 자체가 토지를 실제로 이용하고 있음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그 토지의 건축 허가를 해서도 안되고 할 수도 없고, 나아가 새로이 타인에게 토지 사용 승낙을 할 수도 없고, 설령 사용 승낙을 하더라도 사용 승낙을 받은 사람은 그 권리가 후순위로 밀리기 때문에 효력이 없습니다.
그러한 토지를 굳이 타인에게 사용 승낙을 한다면 공동사용을 전제로 한 것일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당연히 선순위 권리자들의 사전 동의를 받아야 하겠지요. 다만 지상권 등기는 좀 특수한 경우가 있습니다. 많은 경우 은행이 토지를 담보로 대출을 하면서 저당권 등기 외에 지상권 등기까지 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은행의 그 지상권 등기는 실제로 그 토지를 은행이 사용 수익할 의도가 있어서 한 것이 아닙니다. 혹시나 저당권에 기한 경매가 이루어졌을 때에 타인이 이를 사용 수익하고 있으면 경매에 지장을 초래할 염려가 있어서 해놓은 것입니다. 즉 저당권 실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하여 지상권 등기까지 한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대법원 2004년 3월 29일자 2003-1753호 결정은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즉 토지에 관하여 저당권을 취득함과 아울러 그 저당권의 담보가치를 확보하기 위하여 지상권을 취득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당해 지상권은 저당권이 실행될 때까지 제3자가 용익권을 취득하거나 목적 토지의 담보가치를 하락시키는 침해 행위를 하는 것을 배제함으로써 저당 부동산의 담보가치를 확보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할 것이므로 그 지상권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권한이 없는 한 지상권자로서는 제3자에 대하여 목적 토지 위에 건축을 축조하는 것을 중지하도록 요구할 수 있다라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다소 표현이 어렵습니다만은 대법원은 지상권이 그 일반적인 지상권과는 달리 담보가치를 확보하기 위하여 편의적으로 해놓은 것이다 라고 하더라도 일반적인 지상권과 동일하게 보호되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결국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는 토지에 대하여 건축 허가를 하거나 타인에게 사용 승낙을 할 경우에는 그들의 동의가 있어야 한다 꼭 보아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도 유익한 주제로 뵙겠습니다.